네, 우리 월요일부터 우리 오늘 금요일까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할까요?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서로 축복하죠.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지난 월요일부터 함께 묵상했던 말씀들, 첫째 날 우리는 감사하기로 결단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었죠. 다윗의 고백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가 내가 확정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렸던 그런 모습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날 생각이 변해야 감사가 나옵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성령 하나님께 사로잡힐 때 그때 감사가 나오는 것이다. 감사는 좋은 환경과 여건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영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다. 보화가 밭에 있다니 셋째 날 우리 함께 나누었죠. 보화는 보물창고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밭에 있다. 밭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내 사명의 자리이고 내 일상의 공간, 일상의 시간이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보화가 있다 라는 것 나누었고요. 어제는 내 삶을 이끄는 원동력 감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다니엘서 1장부터 다니엘서 6장에 이르기까지의 포로로 지냈던 그의 인생을 이끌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을 6장에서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하나님 앞에 하루 세 번 엎드려 기도하고 감사하였다. 기도와 감사, 감사 기도죠. 그죠? 그런 그것이 그의 삶을 무너지지 않게 하나님 앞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별과 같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였던 원동력이었다라는 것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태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이 감사에 대한 주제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이 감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감사, 이보다 더 감사할 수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22절을 보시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유대인들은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신 사건을 의미하죠. 구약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셨던 수없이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구하는, 그게 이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관심이었습니다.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표적과 지혜, 이 두 가지는 그 당시의 사람들이 자랑하고 싶어했던 것들의 대표적인 상징이고요. 능력의 상징이고, 그리고 표적과 지혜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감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에요. 표적과 지혜. 표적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듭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을 우리 왕으로 삼고 싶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피해서 산으로 가셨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하고 가버나움까지 찾아왔어요. 무리들이 다 찾아왔어요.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떡을 만드셨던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많은 사람이 떠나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적을 자랑하고 표적이 있으면 감사하게 생각하였던 그 유대인들. 그러나 그것이 자신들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니까 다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표적을 가지고 하는 감사가 가진 한계가 여기 있는 거죠. 지혜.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사상, 새로운 철학, 이런 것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바울이 아덴이 지금의 아테네잖아요. 그죠? 아데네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와, 이 이야기는 새로운 사상이다 이러면서 막 관심을 보였어요. 그런데 가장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도시 중에서 회심의 기록이 없는 도시가 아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혜를 찾고 지혜를 구하고 내가 자랑할 만한 지혜, 내가 이렇게 지혜롭고 똑똑해, 내가 이렇게 최신의 트렌드, 철학으로 무장했어, 사상으로 무장했어 라고 생각하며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자랑하고 지혜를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자 하였던 그 사람들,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접속되지 못한 채 여전히 자신이 구하는 자신의 생각에 맞는 지혜를 찾아서 떠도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가진 한계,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떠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하고 이방인들이 지혜를 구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이들을 하나님께로 연결시키지 못하는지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선언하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요즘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면 나무에 나뭇잎들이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요. 그리고 낙엽으로 이렇게 떨어지죠. 바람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뭇잎들이 흔들리는 것을 보면 아, 지금 바람이 지나가고 있구나, 오늘 바람이 세구나 알 수 있습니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바람을 인해서 나뭇잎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잎사귀들이 막 흔들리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스치고 지나가면 반드시 그의 삶 속에서 뭔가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를 움직이는 것, 내가 내 입술로 내가 뭔가 감사를 해야지 결단하고 노력하는 것 필요해요. 중요하죠. 그러나 나를 근본적으로 움직이는 힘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십자가의 도가 나를 흔들고 지나갈 때 그때 비로소 내 언어가 바뀌고 나의 생각이 바뀌고 나의 고백이 바뀌고 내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감사의 능력이 내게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우리를 바꾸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 안에 진짜 참된 감사의 고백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표적이 내게 주는 감사가 있죠. 하나님 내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능력의 증거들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죠. 그러나 그 표적은 어디까지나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통로일 뿐이에요. 표적에 머물러 있으면 그 표적이 내게서 떠나가는 순간 나도 하나님 떠나게 됩니다. 지혜에 머물러 있으면 그 지혜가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 떠나게 돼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의 귀를 가렵게 하는 복음을 찾아서 이리저리 떠돕니다. 내 귀를 가렵게 하고 내 생각에 맞고 내 입맛에 맞는 복음을 찾아서 막 다녀요. 그게요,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십자가의 도야말로 그것이 우리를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했죠. 그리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멸망하는 구원을 받는 이라고 했는데 이 두 가지가 다 현재 분사형이에요. 현재 분사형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말하는, 진행형의 사건을 말하는 그 표현이죠. 그러니까 멸망하는 구원을 받는 이 이야기는 십자가의 도가 우리로 하여금 예를 들면 20년 전, 30년 전에 네 운명을 결정짓는 순간, 그래서 네가 십자가를 믿을래 말래 이렇게 해서 그때 그냥 한번 내가 결단하고 내 예수님 믿겠습니다 세례받고 지나가는 그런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십자가의 도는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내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를 계속하여서 하나님께로 이끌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는 구원을 받는 이 진행형인 사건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는 그래서 내가 옛날에 회심할 때 한번 통과하면 되는 그런 그냥 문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도는 한번 통과하면 되는 그런 입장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는 백성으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지금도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처음 믿을 때 십자가의 도가 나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었던 것처럼 오늘 예수를 20년, 30년, 40년, 50년 믿고 직분자로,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살아가게 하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는 나에게 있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직 십자가의 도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가 내 안에 참된 감사의 고백을 나타내게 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으로 내가 내게 주신 이 십자가의 은혜를 다 감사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번 주간에도 제가 순회 구역 예배를 이렇게 쭉 하면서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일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막 이야기를 해요. 너무 많은데 그 중에 뭐 이런 이런 게 있었습니다. 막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밖에 표현할 수 없는 많은 은혜의 표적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표적보다, 그 어떠한 이적보다, 그 어떠한 선물보다 더 크고 위대하고 영원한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의 선물은 십자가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내가 그것보다 내게 더 감사한 게 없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 같은 사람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나 같은 사람이 십자가의 복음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나 같은 사람이 끊임없이 오늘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감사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최고의 감사이고 이보다 더 감사할 것이 없는 그런 위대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처음에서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마지막 24절을 보십시오. 다시 이렇게 말씀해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유대인은 표적을 구한다 했죠. 표적은 능력을 상징하죠. 헬라인은, 이방인은 지혜를 구한다고 했죠. 그런데 오늘 결론이 뭡니까? 십자가가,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실 거예요. 돈 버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고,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또는 내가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했었다면, 내가 더 똑똑했다면, 뭐 그런 생각할 수 있죠. 능력과 지혜를 사람들은 구하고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인해서 감사하곤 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다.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살리는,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로 하여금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이다. 정말 세상의 지혜로는 도무지 풀리지 않는 꼬이고 꼬인 인생의 문제들이 있어요. 꼬이고 꼬인 가족의 문제가 있고요. 꼬이고 꼬인 관계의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요, 꼬이고 꼬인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풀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십자가의 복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인생 속에 내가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것이 질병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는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나 자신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내 안에 있는 상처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내 안에 있는 감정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내가 도저히 뛰어넘을 수가 없어. 그러나 그 모든 문제들을 뛰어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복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처음과 끝이 동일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십자가의 복음을 동일하게 딱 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내가 오늘도 그 십자가의 도가 나를 붙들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 더 감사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내가 평생 자랑할 것, 내 유일한 자랑, 내 최고의 자랑은 오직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이고, 내가 하나님께 영원히 평생토록 천국에서까지 드릴 수 있는 감사는 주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보면서 요한계시록을 가면 천국에서도 어린 양의 그 보혈, 어린 양의 보좌 앞에서 그 피로 씻음받은 흰옷을 입은 무리들이 주님을 찬양해요. 주님의 그 십자가를 찬양해요.
이 십자가의 복음이야말로 우리 평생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제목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지혜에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영원한 감사의 고백이 차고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능력을 구하고 표적을 구하고 지혜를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일 뿐이고, 표적을 보았다가도 또다시 실망하게 되고, 표적을 보았다가도 또다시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것이 인간의 삶이며, 지혜를 찾았다 생각했다가도 그 지혜가 나와 맞지 아니하면 그 지혜를 떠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죄성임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더 깨닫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을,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그 사랑 인하여서 정말 그 주의 십자가가 우리의 평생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천국에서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하늘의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감사의 능력으로 인생의 고난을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